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 힐러.
사실 우리는 상대 조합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맞아. 힐러 뭐 할 거냐? 빨리 골라라잉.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음, 탱커 브론즈.
음, 테카 브론즈. <laughs> 구라까지 말래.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저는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습니다.
어, 파라다.
그거 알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반갑군.
필요해. 좀 아플 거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퍼킹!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할만해.
야, 반갑군.
알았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그러니까 말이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치료받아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가라.
영웅님, 일어나세요.
계속 치료해줄게.
반갑군.
난 슈쟁의
나를 믿어.
접근 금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공격기가 중력장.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엄살 부리지 마.
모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진짜.
반갑군.
넌 강해졌다. 돌격해! 필요했다.
위치 변환 완료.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두 명 동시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나도 힐 한 번만. 감사. 자리야 힐 해줘야 돼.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승리를 향하여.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해킹 당했어.
남은 시간 육십 초.
필요했다.
제가
나 불붙었어. 치료 실시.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
남은 시간
날 찾는
진짜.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남은 시간 십 초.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좀 아플 거야.
추가 시간.
치료해.
영웅님, 일어나세요.
비트에 몸을 맡겨라. 잠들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승리를 향하여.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모두 발사!
아빠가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난 유전여 있어.
고통을 통해 반갑다.
저 굴복했어요.
거기 안녕.
종료.
오, 깔끔하다.
야, 아, 정말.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야, 메르시 때도 아나보다 힐이 잘 들어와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짜? 정말.
지려.
이게 다 아나가 뒤에서 받쳐준 덕분이지.
어, 딸랑딸랑 스킬이 늘었는데. <laughs>
샤바샤바. 아, 루시 할까, 뭐 이랄까.
너 하고 싶은 거.
지금 딜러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서프라이즈.
음. 아, 솔저 솜브라.
저 사인 좀 해주실래요?
아, 맞아. 그 리그에서도 솜브라 많이 보였어.
아, 진짜 솜브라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솜브라는
이거 초보자 모드?
아,
이게 윈스턴이 편하죠.
당신 동료들이 진행 중인 극좋은 동면의 장기적 효과 연구에 관심이 가네.
힐 부족하면은 바꿀게.
아,
아, 그게 네, 아마.
야, 메이 운다. 야, 운다. 아, 거기에서 리그에서 메이 픽을 조금 보긴 했어.
야, 알았다.
오,
솔저가 되게 의외였어.
삼, 이, 일.
반갑.
공격을 시작.
안녕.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뒤는 나한테 맡겨.
내 의지는
나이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이고야. 나 힐 한 번만. 아, 안 됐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충전해.
왜 자꾸 혼자 가서 죽지?
아니, 진심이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 이거
갈 시간이야.
그런다.
고통이 밀려올 거야.
나이스.
뒤는 나한테 맡겨.
영웅님, 일어나세요.
괜찮다.
엄살 부리지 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이고,
진심이야? 뭐야?
흥, 이 정도는 약과야.
어우, 튀어야지.
필요했다.
나 바꿀래. 메르시 할래. 아, 힐 딸려. 아, 내 스스로 힐 딸려가지고 엄청 답답해.
넌 내가 지킨다.
잘 보라고.
치료받아.
나쁜 킬은 아니었는데, 그게.
목표를
아이고야. 이거 어떡하냐?
뒤는 나한테 맡겨.
제가 함께합니다.
아이고야. 숨겨내기 당했지.
적이 절 공격해요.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أحميهم.
치유의 물결 가동.
그만할 때도 됐잖아, 이 양반아.
남은 시간 육십 초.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건 오빠가 떴다. 넌 내가 지킨다.
접근 금지.
승리를 향하여.
넌 강해졌다.
남은 시간
돌격해. 나이피다.
그게
네미.
아, 이거 안 되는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남은 시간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추가 시간.
치료받아라.
하고 있어.
뒤는 나한테 맡겨. 조용히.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목표를
나이피다.
금지.
패배.
진심인가?
아니 헨지를 왜 못 잡아?
그니까.
최고의 플레이.
아니 헨지 미쳤다니까 헨지. 이걸 왜 못 잡냐고 이걸. 화면을 막 저러고 다 죽었었네.